와, 미쳤다. 실물, 아니 이분 방송 보시고 계셨네요. 자, 실물이 나왔습니다. 야만용사 이 스킬이 십 개 육 마법에 이십오 레지에 삼십오 화염저항력 팔십 빙. 자, 옵션 접두점이 풀옵션이죠. 게다가 전부 다 유업으로 풀옵션인데다가 가장 베스트로 하는 페케랑 마흡 그리고 빙이, 빙이 거의 으뜸으로 붙었어요. 마흡은 물론 이는 빠지지만, 자, 이러면은 사실 내놓는 즉시 팔립니다. 이런 거는요. 이런 거는 사실 매물도 없을 뿐더러 어, 삥밥분들이 가장 엔드급이라고 보시면 돼요. 엔드급이 보통 두 가지로, 아, 보통 막 세분화하면 세 가지로 나눠지는데, 뭐 스탯이랑 피 높은 거. 근데 그렇게 오면은 이제 중요 옵션들이 다 빠져야 되기 때문에 어, 사실상 그 완전히 진짜 완전 그냥 매니악적으로 가는 거고, 그 두 번째로 가는 게 이제 삥이랑 매찬이 같이 붙었는 거. 그건 이제 엔드 중에 엔드인데, 이제 매찬이 옴으로 인해 가지고 또 옵션이 한 줄이 또 못 오게 되죠. 그 외적으로 또 이제 대박으로 쳐주는 게 바로 요겁니다. 페케, 마흐, 삥. 자, 페케는 왜 유업으로 치냐면은 초반에는 바바리안 분들이 이제 부, 부를 입고 이제 그냥 걸어 다녀요. 근데 나중 되면은 부 입는 것도 귀찮아. 수수께끼 입습니다. 그러면 뭐다? 페케가 있는 게 대장입니다. 그리고 굳이 삥을, 삥만 뜯지는 않아요. 또 바바리안 분들이 올라운드를 또 뛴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올라운드를 뛸 때는 필드 사냥보다는 뭐 보스 위주, 그리고 이제 트라빙컬 위주로 가니까 시페케, 마흡, 삥 이렇게 세 가지만 우선시 본단 말이에요. 그래서 크랩 목걸이를 대우를 해주는 게 그거예요. 자, 근데 그게 이제 레어로 왔죠. 그래서 요거는 최소한 수십만 원이다. 예. 심지어 이거 도박으로 뽑으셨다고 합니다. 자, 축하드리고요. 어, 요런 거는 뭐 싸게 팔지 마시고 스텐에 가서도 대우를 받는 거니까 갖고 계시다가 어, 실 좀 넉넉히 두시고, 이거는 레, 어, 스텐에 갖고 가셔 파셔도 돼요. 넉넉히 두시고 어, 최고가에 오신 분한테 예, 최고가로 파시면 됩니다. 축하드립니다. 거의 뭐 이건 로또급입니다. 자, 득템 축하드립니다. 자, 이 정도는 로또급입니다. 예, 시세 감정을 해드리고 있는데, 여러분들도 방송에 오셔가지고 감정받기 힘드신 분들, 시간 안 되시는 분들은 여기다가 올리시면은 제가 매일매일 봐드립니다. 그 전날 거는 오늘 기준으로 봐드리니까 여러분들, 자, 여기다 올려주시면 됩니다. 보험사 누나 전화를 매정하게 못 끊어서 지금까지 통화했다고요? 어, <laughs> 아이고, 그게 정상입니다. 아이, 착하시군요. 예, 뭐 큰일은 없습니다. 자, 한번 볼까요? 어떤 아이템이 또 올라, 올라왔는지.
오, 이십삼 일 거가 많이 올랐네. 자, 이십일 거까지 봐드렸고 이십삼 일 거. 자, 우리 자투중심 어서오세요. 두루 세머리. 자, 원소 삼 스킬에 삼 허리케인, 이 회오리 바람에 삼 충격파, 삼십팔 피. 자, 오, 이게 원소가 완, 삼 스킬이 맞는 건 이제 극딜용으로 가는 거예요. 우리 만화논신 어서오세요. 근데 원소 삼 스킬보다는 두루 이 스킬이 더 대우를 해줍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허리케인이랑 회오리 바람이 기본적으로 삼, 삼이 오면은 어, 가격대가 좀 있어요. 근데 아쉽게 이 회오리 바람이 왔네요. 그 대신에 피는 좀 높게 붙었고, 근데 충격파는 여기는 <clears throat> 이 조합에서는 못 쓰는 스킬이고, 일 소켓인 거 감안하면은 그래도 한 뭐, 한 소량 정도. 예, 여기서는요. 왜냐면 이 소켓이 왔으면 확실하거든요. 그리고 아싸리 일 소켓이 왔으면은 회오리 바람이 삼이라도 왔으면 이거 만원대는 확실하거든요. 그래서 어설프게 좀 왔어요. 자, 아쉽게 이소시 아니고 스킬이, <laughs> 예, 아이고 어림없다.
롤레즈 타이밍이지.
우리 아프리카셔 꽝입니다. 스킬이, 어, 회오리, 회오리가 메인인데 빠져서 약간 소량 내지 한 천대 정도 보여집니다. 좀 아쉬, 이게 좀 아쉬운 케이스죠. 여기서 만약에 회오리 바람 삼에 이소켓까지 왔잖아요. 이거 얼마일까요? 이거 수십만 원, 기본 수십만 원입니다. 예, 이런 게요. 레어링 세 점. 자, 명중률 구십사, 육마법 육 라흡, 십칠임의 올레지 부분 저항력. 자, 접두 전미 풀옵션이죠. 게다가 메인이 힘으로 온 가장 인기가 좋은 베이스고요. 이런 거는 가격대가 있습니다. 이런 건 최소한 한 오 자리 중반 내외 또는 그 알파 정도 보시면 되고, 육마법의 오라흡 삼십구 생명력 육십오만원, 냉기 독저항력, 부분 저항력. 자, 이거는, 어, 호불호가 약간 좀 있는 거예요. 저항력도 베스트는 아니고요. 그래서 이것도 한 몇만 원까지는 보여지는데, 어, 좀 대우는 힘들다. 십 회 육마법에 칠십만 원에 냉기 번개 중감이었는데 마흡이랑 중감은 상극입니다. 그래서 이 옵션이 다른 걸로 왔어야 돼요. 그래서 마나가 좀 높은 거 감안하면은 이것도 뭐 한 만 원 초반까지는 받겠다. 그래서 요게 제일 비싸고 요 두 개는 뭐 고만고만하다. 자, 첫째는 오만 원 내외 또는 이상, 나머진 오자리 뭐 초반 정도요. 자, 오, 안녕하세요 벌더님. 십 회케 오마업에 십이매 사십팔만 원에 올레지의 독저항력이 부, 어, 부분저항력으로 붙은 풀옵션에 힘마나 패키 마음링인데 수치가 조금 조금씩 좀 아쉽게 빠졌죠. 이 구성에서 이 수치만 높았으면은 요런 게 이제 몇십만 원 가는 급인데, 아쉽게 이 정도면은 한 만 원대 한 초반 플러스 알파. 예. 베스트 조합이긴 하나 수치가 빠져서 한 오자리 한 초반 정도 보심 될 것 같아요.
자, 우리 주연이 형 어서오세요. 링감정 부탁드립니다. 십 패케 이십이 매 육민첩성에 십구만 원에 올레지 부분 저항력. 자, 이것도 쌍스텝 패케링이고, 어, 풀옵션이에요. 근데 옵션이 지금 많이 빠졌죠. 이러면은 가격 많이 못 받습니다. 이것도 한 만 원 내외까지는 볼, 보거나 아니면 만 원 좀 밑에. 이건 십 패케 육민댐에 오마업에 단일 정력이 세 개가 붙었어요. 자, 이거 좀 특이한 조합인데, 이게 만약에 민댐이 구고 라흡이 육이고 냉기 저항력이 조금만 높았으면은 이것도 이제 육짜리 한 수십만 원도 갈 수 있는 조합이긴 한데, 좀 아쉽게 이렇게 수치가 낮은 경우에는 가치를 많이 못 받아요. 자, 뭐 때문에 그러냐면은 민댐은 민댐마가 써요. 근데 민댐마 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이 없어요. 그래서 옵션 구성이 좋아야 됩니다. 그리고 수치도 높아야 되고요. 그래서 아쉽게 둘 다 만 원 내외, 예, 만 원 내외 또는 그 밑에. 자, 둘 다 수치가 좀 빠져서 만 원 또는 그 이하로 거래될 수도 있습니다. 예, 단일 저항력 세 개가 조금 애매해. 이건 호불호가 있어요. 수치가 정말 높아야 돼요. 패케링 감정 좀. 십 패케 오민댐에 라이프 회복 삼 회, 사 힘에 십오 민첩성에 생명력에 부분저, 아, 마나. 자, 적두전미 풀옵이긴 해요. 이게 이제 블러드링에서는. 하지만 구성, 이런 구성을 블러드링에서는 잘 안 쳐줍니다. 민, 특히나 민댐은 아싸리 레어링에서 민댐마가 좀 사용을 하지, 여기서는 거의 뭐 작업, 잡업 취급을 받아요. 이유야 간단하죠. 블러드링은 세 가지 옵션이 고정으로 붙어요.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 잡업이거나 아니면 잘 사용하지 않는 이티 옵션들이 붙으면은 대우를 못 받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풀옵션이고 수치도 높긴 하지만은 좀 대우를 못 받는 경우다. 예. 자, 풀옵션에, 어, 다 상급으로 옵션이 붙었으나 선호도가 낮은 거라서, 어, 소량 또는 뭐 오자리 뭐 한 초반 정도까진 보여지는데, 임자가 나오면 더 대우는 가능합니다. 이런 거는 뭐다? 임자가 나와야 된다. 예. 임자 잘 없습니다. 이런 건데. 레어벨트 감정점. 타격회복 이십사에 방어력 십육, 이십오 힘에 어, 저항력이 단일로 두 개가 붙었고 삥이 붙었네요. 자, 이거는 레어 벨트 중에서도 어느 쪽에 들어가냐? 삥 벨트로 들어가는 겁니다. 자, 근데 삥 벨트로 들어가는데 나머지 옵션을 뭘 봐야 되냐면은, 일단 제일 중요한 거는 힘이랑 생명력이 붙은 게 베스트예요. 근데 그 대신에 지금 타격 회복이 붙었죠. 그래서 베스트는 아니고 한 일 점 오 티어 정도는 돼요. 이게 타격 회복도 이십사 으뜸으로 붙었으니까요. 근데 저항력이 화염 저항력이 으뜸으로 붙었네요. 라이트닝 저항력이 으뜸으로 붙었으면 여기서 또, 어, 그래도 티어가 더 높아지는데, 어, 삥이 낮은 걸로 감안하면은 거래는 되는데 거래 단가는 높진 않겠다. 약간 요렇게, 예, 안 팔릴 수도 있, 있, 있고요.